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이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짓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짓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랴의 아들 사반과 시장 마아세야와 서기관 요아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이 대제사장 hil기야에게 나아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위 사람들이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예루살렘 주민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의 손에 넘기니 그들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 곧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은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 왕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보를 만들게 하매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의 감독들은 레위 사람들 곧 므라리 자손 중 야핫과 오바댜요 그핫 자손들 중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다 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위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도꾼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어떤 레위 사람은 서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무사가 전에 여호와의 율법을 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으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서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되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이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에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우리는 역대하를 읽어가면서 여러 왕들의 통치기간과 그들의 행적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한 왕조가 일어나서 여러 일들을 하고 또 죽고 또 한 왕조가 일어나서 죽고 반복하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성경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우리에게 왕들의 이야기를 설명해 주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스라엘 시대의 여러 왕들을 통해서 인간 역사의 흐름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는지 간접적으로 보게 되고 느끼게 됩니다. 어찌 보면 한 시대가 정말 길 것인데 이렇게 짤막하게 기록되어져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시대 속에서는 화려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름을 날릴 텐데 결국 그 일들도 역사의 한 페이지에 불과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시대도 어찌 보면 역사 속에서 한 부분에 지나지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오히려 그 시대보다 오늘의 시대가 더 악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성경 역사의 한 부분을 읽지만 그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반복되는 죄악을 이겨낼 지혜를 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껏 읽은 왕들의 행적들 속에서 우리는 어떤 지혜를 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역사의 한 부분에 지나지 않는 여러 왕들의 시대와 모습들이지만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왕은 부하기도 하고 또 어떤 왕은 쇠퇴하기도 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면서 우리는 여러 왕들을 보게 되면서 그저 그들의 행한 일들과 모습들만을 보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의 모습들 가운데 믿음으로 세우신 우리의 공동체가 신앙적으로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깊이 고민하고 삶으로 실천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러 왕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잘 행하여서 잘하였다라는 칭찬을 받기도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의 경험과 또 자신의 생각을 의지하여서 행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왜 성경의 기자는 이런 일들을 반복하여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반복된 기록들 속에서 무엇을 찾을 수가 있을까요? 성경을 기록한 이 기자는 왕의 어떤 공로적인 일들보다 또 위대한 역사적 배경을 드러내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깊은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역사 안에 있는 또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서 있지 않는가를 철저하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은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이 말씀에 순종하여 공의와 정의를 실현하여 나가야 할 책임이 있는 자리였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스라엘 왕과 민족들은 우리의 공동체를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의 요시야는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하고 있습니까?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서 예루살렘을 다스렸지만 그의 삶과 행동이 어떠했는지를 잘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르기 전 상황들이 어떠했습니까? 요시야가 물려받은, 물려받은 나라는 므낫세의 통치 오십오 년과 아몬의 통치 이 년, 아주 오래도록 우상 숭배로 길들여진 모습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의 아버지 아몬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서 자신이 만든 우상에게 제사하고 섬겼기 때문에 아주 우상 숭배가 만연한 시대의 상황이었습니다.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였고 죄악이 관영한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요시야는 너무나도 어린 나이에 이 왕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상, 이성적인 생각과 또 행동을 하기에 부족하여서 나라를 이끌어 가기에 힘들고 버거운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삼 절을 보게 되면 아직도 어렸을 때에 우상숭배를 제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앙에서만큼은 어느 것 하나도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요시야는 그 삶의 기준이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데에 있음을 이미 어려서부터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는 정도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나이가 많이 있다고 해서 또 또는 적다고 해서 우리의 신앙이 높고 낮음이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향해 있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끊임없이 돌아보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그 길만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들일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예배와 성전 제도를 회복하는 일에 온 힘을 쏟는 것을 보게 됩니다. 팔 절에 보니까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에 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의 모습과 행동이 일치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요시야는 유다 나라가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타락하여서 멀어져 버린 하나님과의 회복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요시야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회복하려는 강한 의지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렇게 요시야는 무엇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을 위해서 자신의 삶에서 그것을 하나하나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먼저는 그 땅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남김없이 척결하는 일들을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요시야처럼 우리 안에 있는 우상들의 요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그 우상들은 우리 안에 있는 물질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행하고 있는 오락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기타 여러 가지 여가 생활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 우상의 요소들을 우리 안에서 단호하게 이렇게 제거해야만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예배와 성전을 회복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요소는 바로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일과 또 예배와 교회를 회복하는 일에 앞장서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또 성전을 보수하던 중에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되는 모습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서기관 사반이 요시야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자 오늘 요시야는 옷을 찢으면서 자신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모든 죄들을 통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선지자 훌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하나님의 노여움을 쏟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의 삶을 뒤돌아보게 하고 또 진실한 회개와 간구를 일으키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세워지도록 하는데 삶의 지표가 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늘 마음속에 또 읽고 있는 성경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온전하게 세워지도록 하는데 삶의 지표가 되고 또 구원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세워지도록 하기 위해서 늘 우리의 환경 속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는 생활을 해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죄는 씨를 뿌리지 않아도 자라지만 거룩함은 경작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말씀을 무기로 삼고 거룩함을 위해서 부단히 노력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요시야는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깨닫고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모아서 하나님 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자 모든 백성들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두 성전에 모여들었습니다. 요시야는 모든 백성들 앞에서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을 읽고 또 듣게 한 뒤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라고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게 됩니다. 이에 백성들과 지도자들도 이 언약에 참여하고 여호와의 언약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니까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오직 우리가 여호와만 섬기는 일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워지도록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타락하며 우상숭배와 죄악이 관영한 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의 시대도 하나님을 떠나서 죄악의 길로 달려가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더욱더 이 악해져가만, 악해져만 가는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에 더욱 우리의 마음을 쏟기를 원합니다. 또한 말씀 중심의 삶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말씀 없는 삶은 믿음을 잃을 수 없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게 합니다. 오늘 요시야 왕이 서기관에게 읽게 하여서 듣고 또 읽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통회하는 심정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늘 우리의 삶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읽고 깨달아서 그 말씀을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져 가는 우리의 삶이 다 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귀한 말씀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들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온전하게 세워지도록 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